DRX, 와, 아시안 게임은 데프트지. 네, 진짜 아시안 게임 근데 나 예측 완벽하게, 아, 근데 뭐 다 알겠지만 top mid 정글 원딜 서포 다 맞출 수 있어. 진짜 100% 확률로. 제가 스포해드려요? 아, 안 틀려. 아, 그러니까 내가 그 뽑는 아게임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현실적으로 지금 아게임이 어떻게 짜일지는 이미 완성이 됐다니까. 한 팀당 몇 명이 나올 수 있지? 아시안 게임에? 한 팀당 최대 그런 게 없다고? 근데 그 암묵적인 그런 게 있어. 또 이제 밸런스를 중시하는 그 상위 의원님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볼 때 최대 2명이야. 그러면 일단 이게 이견의 여지가 거의 없을 만할 포지션을 접자면 서폿이 지금 케리아 베릴이잖아. 그리고 AD는 진짜 이견의 여지가 없는데? 지금 현재 폼이? 그냥 압도적이야. 인정? 미드는 이제 슈초페죠. 그리고 정글. 정글이 진짜 이견의 여지가 절대로 없죠. 그리고 top이 뭐 도란, 라스칼 일단 상위팀에서 뽑을 테니까 거의. 그리고 뭐 제우스, 기인. 그 이제 제가 말하는 거는 지금 이제 현실적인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될 것 같은 게 일단 담원이 벌써 한 명이 들어갔잖아 일단. 그래서 팀당 최대 2명이야 내가 느끼기에. 근데 T1에서 2명을 넣고 싶을 거야 아마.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않을까요? T1에서 2명이 들어갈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영향력이나 실제로 지금 랭킹 1위기도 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담원은 탈락이야. 쇼메이커가 어쩔 수 없이. 인정? 그러니까 실력을 떠나서. 그리고 DRX에서 지금 한 명이 들어갔죠. 원딜이랑 정글이 고정이니까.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SKT에서 전 2명이 들어가는 게 이상적이라고 생각해요. SKT에서 2명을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제우스? 신입인? 아니지. 갈 수가 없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페이커랑 케리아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야. 베릴도 이제 DRX 한 명 들어갔으니까. 그러면 초비랑 베릴도 자연스럽게 탈락하고 이렇게 돼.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젠지에서 한 명 넣어줘야지. 왜? 랭킹 2등이잖아. 그러면 젠지에서 한 명을 넣는다. 기인, 제우스, 라스칼 다 잘하는 건 맞지만 순위권 2등에 있는 팀을 챙겨야 할 거야. 그러면 이제 도란을 넣는 거야. 이렇게 젠지 1, DRX 1, 담원 1, SKT 2명으로 구성할 확률이 높은데 만약에 이렇게 구성을 해야 된다면 이게 베스트 라인업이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도란, 캐니언, 페이커, 데프트, 케리아 이렇게 간다. 유출해버렸습니다 여러분. 미안합니다. 원래 유출하면 안 되는데 미리 스포해서 죄송해요. 완벽하지 않나요? 설마 이렇게 안 짜인다? 그러면 그냥 나랑 다르면 틀린 거야. <laughs> 이거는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아, 7명이에요? 후보도 있어요? 나 몰랐네. 그럼 뭐 초비랑 쇼메 둘 중 아무나랑 top 누군가 데려갈 수도 있겠네. top 누군가. 왜냐면 top도 다 쟁쟁하니까. 이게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아시안 게임 현실적인 라인업이다. 감독은 저일 수밖에 없죠. 죄송합니다. 저는 징계를 먹었기 때문에 절대 아니고요. 저 라인업을 지도해본다면 정말 즐겁겠군요. 돈을 떠나서 행복하지 않을까.